장수의 상징, 귀한 금송이, 제철 대자연산 송이버섯과 국민 엠씨 송해 선생이 딱 만났다. 송이버섯 듬뿍, 견과류 듬뿍, 노란 달걀 동동, 업그레이드 특제 송해 송이송송 쌍화차 전격 출시.
몸이 아주 무겁고 으시시할 때 이 송이버섯 쌍화차 딱 끄러게 한 잔 드시면 몸이요 후끈후끈 사르르 풀립니다.
동의보감 신농본 초경 기록. 생육 환경이 까다로워 일 년에 딱 한 달만 만날 수 있는 국내산 자연산 고귀한 제철 햇 송이버섯.
이 송이버섯 제대로 잡숴보신 분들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왜? 귀한 보물이니까요.
국내산 자연산으로 너무나 귀해서 붙여진 이름, 일명 금송이. 아연, 식이섬유, 비타민, 무기질 다량 함유, 영양폭탄 송이버섯을 담은 특제 쌍화차. 전통적으로 임금의 기력 회복을 위해 준비했었다는 쌍화차. 숙지황, 당귀, 천궁, 황기, 작약, 계피, 감초, 생강 여덟 가지 쌍화 전통 재료를 더 호두, 호박씨, 대추, 해바라기 씨까지 씹는 맛이 고소한 전통의 쌍화차.
버섯의 황제, 이 비싼 국내산 금송이, 네, 게다가 제철 햇송이 버섯을 쌍화차에다 넣었다? 이거 정말 대단한 특보입니다.
백세 청춘, 송해의 건강 비결 그 해답. 진하게 송이버섯 쌍화차로 사계절 건강 업!
쌍화차에 비싸고 귀한 송이버섯까지 넣었으니까 건강에 이만한 게 없죠.
자연산 양양송이 일 등급 킬로그램당 약 백삼십육만 원, 역대 최고가. 방송에서도 연일 나왔던 역대급 비싼 송이, 백 퍼센트 국내산 올해 제철 햇 송이버섯 비싸서 못 드셨습니까? 송이버섯 산림조합 수매 확보. 가격을 낮출 수 있을 만큼 낮췄습니다. 전격 업그레이드 런칭 기념 서른 포의 업그레이드 특별 선물 다섯 포를 더, 총 서른다섯 포 한 박스. 기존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삼만 구천팔백 원. 육십 포의 업그레이드 특별 선물 열 포를 더, 총 칠십 포 두 박스. 더 할인된 육만 구천육백 원.
잠깐! 오일 체험분 다섯 포 무료 증정! 본품에서 다섯 포 먼저 드셔보시고 조금이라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체험분부터 드셔보세요. 고마운 분께 선물용으로 손색없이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아, 이 송이버섯의 그윽한 향과 또 고소한 이 고명이 씹히는 이 맛, 자료궁합이 아주 환상적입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대제철 송이버섯에 숙지황, 당귀, 천궁, 황기, 작약, 계피, 감초, 생강 여덟 가지 쌍화 전통 재료를 더! 호두, 호박씨, 대추, 해바라기씨까지 씹는 맛이 고소한 전통의 쌍화차.
버섯의 황제 자연산 송이버섯을 쌍화차에 넣다니, 캬, 영양가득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노란 계란알 띄워서 속이 든든하게, 서리 내리고 추운 날에도 쌍화차로 거뜬. 송이버섯이 들어있어 건강 두 배.
몸이 찌뿌둥하고 힘들 때 송이쌍화차 한 잔이면 싹 풀려요.
몸이 무거울 때 국내산 송이버섯, 송이쌍화차로 개운. 남녀노소 누구나 송이쌍화차로 건강 up! 국민 엠씨 국민 건강차 송이 백세 건강 비결 송이버섯 쌍화차.
국내산 자연 송이가 들어간 특제 쌍화차, 건강을 위해서 꼭 드십시오. 이 송해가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송이버섯 산림조합 수매 확보. 가격을 낮출 수 있을 만큼 낮췄습니다. 전격 업그레이드 런칭 기념 서른 포의 업그레이드 특별 선물 다섯 포를 더! 총 서른다섯 포 한 박스. 기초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삼만 구천팔백 원. 육십 포의 업그레이드 특별 선물 열 포를 더! 총 칠십 포 두 박스. 더 할인된 육만 구천육백 원. 잠깐! 오일 체험분 다섯 포 무료 증정! 본품에서 다섯 포 먼저 드셔보시고 조금이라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체험분부터 드셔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송이 쌍화차입니다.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